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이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입니다.
저는 김연아 씨를 진짜 진짜
김연아 씨.
아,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은 주는데 오늘은 어, 이 물을 좀 흠뻑 주고 에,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
모든 경기를 다 챙겨봤어요. 저는 김연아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시즌을 다 챙겨보고 쇼트 때 음악, 프리 할 때 음악 칠 분이거든요. 오 분 오십 초, 쇼트 사 분 십 초, 그 칠 분의 그 연기를 다 보고 어디에서 삼 회전하고 러츠 점프하고 더블 악셀은 어디서 하고 이걸 난 다 외우고 있었죠.
이야. 이야.
김연아 씨 모르는 것 같아.
설명을 안 드리고 영상으로만 이렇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정혜인 씨가 알아주면 얼마나 좋아.
이렇게 찍어야 되는데,
아, 그쵸.
이야.
음.
어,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
아니 진짜 우리 은정 씨도 블락비 한 번씩 공연 보거나 이렇게 보지 않아요?
삼 단이라 두 번 찍어야 되겠네.
네, 저 다 챙겨보고,
그래, 있어.
와.
다 챙겨보고, 진짜 콘서트도 항상 갔고.
음, 음, 음.
맞아, 맞아. 아, 우리 사이 은하수를 만들어.
아, 밭에서 일하고 와가지고
아, 본인이 경험 있으니까.
네.
아, 손이 좀
어, 맞아, 맞아.
야, 이건 공감 능력에서 제가 좀 지고 들어가는 느낌인데.
덜덜덜 떨리네.
내가 등대가 되어주고 아까 비반이 되어주고 나도 막 그런 생각 한 적이 있거든요.
네.
아, 근데 두 분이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
지금 차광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해줘 가지고 이 안이 어두워요.
좋아하는 그런 팬씨 뭐 이렇게 없어요?
올, 올 여름에 날씨가 워낙 더워 가지고 햇빛도 강하고 해서
어떻게 선곡을 해왔다는 거예요?
아, 뭐 스태프들 얘기할까요?
차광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해줬어요.
뭐 어떡해.
근데 지금 아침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되는데, 아, 햇빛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
아니, 했는데 어떡해. 사람도 이해를 해달라고. 나도 공감해달라고.
앞에 동양인이 막 좋아하는 연예인 얘기 나가니까 표정이 어, 더 없는데
이제
어, 나도, 나도 좋아해.
어떡하지?
여름에도 음, 날씨가
네, 그래서 나들 뭐 모르겠네. 난 친구들 좋아해요.
그러니까 옛날에 그냥 승우한테 승우한테 그렇게 시원해.
워낙 더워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얘네들이 꽃을 피워야 할 시기는 아닌데,
안 되겠더라. 리얼로 가야 되니까.
네.
아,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.
좋아하는 노래 또 우리 승우가 그래도 또 사연의 스토리를 잘 만드니까 승우가 가져온 노래 정혜인 씨와 저의 사이를 표현한 노래입니다.
이렇게 지금 아침이라도 밭에서 일하고 와가지고 엄청 더워요.
음악 주세요.
음, 차광이 팔십 퍼센트 이상 돼가지고 화면이 좀 흐리게 나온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선곡 끝났는데
네.
누구 노래죠?
어, 이 버전은 아이유의 버전이고요. 여름밤의 꿈이라는 노래입니다.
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둘러보고 마칠까 합니다.
네, 가사가 멋져요. 네, 그 여름밤에 있었던 그 황홀한 감정을 또 추억하는 노래인데, 어, 지금 또 여름이 뭐 지금 입추가 지났죠?
얘네들이 여기서 쭉 저기까지 워크리아나인데, 잠깐만요.
네.
네, 지났는데 뭐 날씨는 여전히 무덥지만, 예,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데, 어, 뭔가 이렇게 아름답게 잘 포장해서, 어, 아, 포장할 필요도 없죠.
얘도 워크리아나고 얘도 워크리아나고 이렇게 한번 다시 지나갈게요.
정혜인 씨 너무 아름다우니까.
쭉 여기까지 워크리아나, 아, 여기 위에까지
그렇죠. <laughs> 아름답게 항상 그 저편에 간직하시고 이제 보시고, 근데 이제 옆에 있는 남편도 예, 그 현실도 <laughs> 어, 사랑해 주시길 바라면서 여름밤의 꿈은 해치
음.
향이 굉장히 진해요.
말고 절대.
얘도
음,
꿈이라 꿈이다.
예, 예. 네, 네, 네.
아.
그런 마음에서 네, 가져왔습니다.
이 추가 뭐예요 지금? 어, 처서까지 지났어요 지금.
음, 아.
아, 처서도 지났어요?
예, 저희 중에 팔월 이십이일이 처, 어, 처서였으니까 이제 뭐 가을인데
아, 그러네.
어.
딱 좋네요. 여름밤의 꿈.
네.
다 이제 접으시고 이제 저 정수임 씨 가을 준비하세요 이제.
네, 현실을
네네네.
음.
직시하세요.
그쵸.
근데 이 노래가 내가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이 노래 알죠?
네.
이게 저기 소속사 윤상 씨, 윤상 선배님이 십 대 때 김현식 씨한테 만들었던 노래일 거예요.
그쵸, 그쵸. 맞아요. 맞아요.
맞아요. 어.
날씨도 덥고
윤상 씨가 그리고 원래 가사를 많이 쓰는 분이 아니에요.
해서
윤상 형님이. 근데 이때 형님이 이제 고등학교 때 가사까지 쓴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살짝 여기까지만 해가지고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.
어, 예.
예.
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
많이 나오죠. 여름밤의 꿈을 갖고 오셨네요.